겟앰프드계 오물본부 해군본부를 알아보자. 해군본부 그는 청룡인데 그가 청룡이라는 걸 보고 내 눈이 이상한가 싶을 정도로 개 못하는데 물룡의 정석인 오물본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 우선 해군본부 그가 청룡인지 맞는지 플레이를 보자면 정찰기처럼 싹 정찰 한번 해주고 몇 대 맞아주다가 벙순처럼 혼자 바로 죽어주는 걸 보면 이게 진짜 청룡인지가 의심되는 실력이다. 몇 가지 장면을 더 보자면 갑자기 혼자 드러눕다가 뒤지거나 아가마냥 장난감 칼 가지고 몇 번 놀다가 폭탄 오니까 한 발 자국만 가서 펑 죽거나 팀 한 대 치고 뒤통수 세게 맞아서 죽거나 그냥 쳐맞다가 죽거나 활 빠지다가 자기 목숨도 빠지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이게 청룡이 맞나 싶을 정도로 환상적인 오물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그리고 활을 자꾸 혼자 버리고 나서 쳐맞아주는 꼴의 청룡이라고 자신의 힘이라도 봉인하는 걸까. 자기도 잘못된 걸 알고 급히 빌어보지만 하지만 그에 취한 사과에도 끝내 죽고 만다. 그리고 해본 그는 하도 쳐맞아서 그런지 제발 맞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며 기도메타에 들어가는데 안 맞게 후딱 저승으로 가는 그 진짜 도대체 어떻게 기도만 하면 죽는지 정말 신기할 나름이다. 그리고 해본 그는 성격이 정말 화끈한데 팀이 기술 한 대 맞췄다고 죽을 위치에 있지만 가만히 서서 할 말하는 그다. 그리고 물론 팀한테만 화끈한 게 아닌데 적한테 하루 종일 쳐맞고 길이 막히자 화끈한 게 한마디 하지만 그의 말대로 결국 꺼져지는 건 자신뿐. 진짜 얼마나 족밥이면 맞고 맞았던 거에 맞고 또 쳐맞는. 이번에도 화가 난 건지 화끈하게 말하는데 말하는 것과 다르게 초라하게 죽는 그의 모습. 그리고 해본 운 좋게 한번 땄다고 신나가지고 바로 족밥이라고 놀리는. 하지만 족밥이란 말 한마디에 바로 자기 자신이 족밥이 되는 마술을 보여준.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해본은 칼을 들고 신나가지고 갖고 노는 갖고 노는 걸 방해하자 얼마나 억울하면 부들부들 떨면서 서서 죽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웬만한 청룡이면 적들도 조심할 텐데 오물 냄새가 얼마나 심하면 놀이터에 온 아이들 하나둘씩 삼삼오오 모여서 실컷 재밌게 갖고 놀다가 죽이는 거 보면 그가 얼마나 오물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물본부의 매드무비를 알아보자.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그만 날아보자. 그리고 다음 주인공은 너는 벌레다.